자, 이러한 류의 행렬 문제를 풀 때 정말 안 풀리면 A를 직접 세우시겠죠. 또는 가와 같은 조건들을 이용해서 행렬 A가 어떠한 형태들이다라는 후보들을 추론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제일 먼저 연습해 보셔야 되는 건 우리가 주어진 조건과 구하는 것 사이에 관계가 있는지를 찾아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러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조건 나에 A라는 행렬을 앞쪽에 곱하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우리가 구하라는 행렬의 형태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우리는 A제곱만 처리하시면 돼요. 자, 이건 어디 있어? 가에 있습니다. 내가 가를 정리하시면 A제곱이라는 행렬은 A 행렬의 2배에서 단위 행렬을 빼신 것과 같고, 자, 그대로 대입할게요. A제곱 자리에 2배 A 행렬, 그 다음에 단위 행렬의 차. 자, 이제 이 친구를 분배 법칙을 써주시면 됩니다. 자, 2배 앞으로 빼고 A 행렬과 2형 행렬의 곱. 단위 행렬의 곱은 티가 나지 않죠. 자, 그리고 우리는 A 행렬과 2형 행렬의 곱의 성분을 알고 있습니다. 자, 행렬의 꼴이 같은 거 확인하셨고 자연스럽게 연산하실 수 있죠. 그럼 A 행렬이 무엇인지를 유추하지 않고도 손쉽게 답이 나와요. 그래서 각각의 성분 A와 B는 0과 4, 그 합은 4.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